안녕하세요. 채널큐알 리안짱입니다. 자, 아이폰으로 전화를 걸었으니 이제는 오는 전화를 잘 받아야 되겠죠? 아이폰은 단순, 단순히 발신자를 확인하고 전화를 받는 것 말고도 여러 가지 재미있는 활용 방법들이 무척 많습니다. 자, 하나씩 같이 확인해 보실까요? 자, 네, 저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일단 소리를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을 보시면 누가 나에게 전화를 걸었는지가 보이고요. 자, 리안짱이 저에게 전화를 주었네요. 네, 그리고 아래쪽에 보이는 부분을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그냥 전화를 받으실 때는 저기 응답 버튼을 그냥 손가락으로 꾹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즐겁게 통화를 하시면 되고요. 나중에 보기 버튼은 현재 내가 전화를 발-, 받을 수 없는 상태일 때 한 시간 후에 다시 전화를 할 수 있도록 알람으로 저에게 확인을 시켜주는 기능입니다. 한 시간 후 알람을 확인한 후에 전화를 걸지 말지를 결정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거절창은 뭐 스팸이나 받으면 곤란한 전화들을 거절하는 창인데요. 음, 곤란한 전화들 <laughs> 뭐가 있을까요? 네. 이 버튼을 누르면 현재 전화를 받을 수 없으니 음성 녹음을 남겨주세요 라는 안내 멘트가 상대방에게 전달되게 됩니다. 자, 메시지 창은 현재 전화를 받을 수 없는 상태일 때 상대방에게 나의 메시지를 문자로 전달할 수 있는 창인데요. 자, 메시지 버튼을 눌러볼게요. 자, 지금은 통화할 수 없습니다. 뭐 나중에 전화드리겠습니다. 여러 가지 지금 어떻게 전화를 받을 수 없는지를, 어, 확인할 수 있는 글들이 나오는데요. 지금 보여지는 이 문구 외에도 개성적인 나만의 문구로 상대방에게 전화를 받을 수 없는 이유를 재치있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아이폰으로는 전화를 받는 방법에도 참 다양한 방법이 있어요. 실제로 아이폰에는 전화 걸고 받기 이외에도 실로 무궁무진하고 다양한 흥미있는 기능들이 많습니다. 저와 함께 천천히 하나씩 아이폰의 즐거운 기능들을 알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리안짱이었습니다. 오늘도 스마트하고 스마일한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